안 돼, 꺼내줄 수 없어. 우리야. 우리야. 뭐해? 우리야, 우리야. 어, 우리야, 우리야. 우리야. 어, 어. 우리야, 우리야.
왜, 왜?
무서워. <laughs> 우리야, 부- 금붕어, 금, 아, 금붕어야?
왜 이거?
<laughs> 우리야.
우리야. <laughs> 우리야, 여기 이거 봐봐.
여보, 잠깐만, 여보.
우리야, 여기 봐. 왜, 왜, 왜? 여기, 여기.
어, 무서워.
<laughs> 다른, 다른 거 가볼까? <laughs> 이거 봐. 우리야, 이거 봐. 응? 다른 데 가볼까?
뭐야, 가오리야?
어. 아빠 맛을 볼게. 맛? 어. 아빠 맛을 볼게.
음.
엄마가 집에서 낮잠 자는 것 같아. 거기에. 그래, 이거 봐.
먹어?
어. 그래, 이거. 이거.
쪼리! 어, 얘 가만히 잘 있는 것 봐.
우리야. 우리야. <laughs>
<laughs> 여유로운, <laughs> 저 여유 봐.
우리야, 엄마 봐봐.
쪼리!
엄마 봐봐.
아까 물고기!
나 교감하고 있어.
감사합니다.
우리야, 이거 봐.
우리야.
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요? 어, 내
오늘도 고단한 하루.
기절.
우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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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리. 우리야. 우리야. 우리야 일어나. 다 왔어. 우리? 우리야. 쪼리. <laughs> 진짜 기절이다. 우리야?
내비둬.
쪼리. 쪼리.
좋아요. 그렇게 좋아요. 좋습니까? 좋아요. 좋습니까? 좋아요. 그렇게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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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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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리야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우리야, 너 명규 좋아. <laughs> 너무
아니 누나가 동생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너 좀 너무 명규한테 <laughs> 몸이 꺾어 있다. 우리야, 쪼리.
까꿍.
아, 손이 너무 아파요. 아, 어, 미간에, 미간에 주름이.
어? 이거 복주머니세요?
요새 육아휴직이 끝나고
아, 혹부리 영감이세요?
그
여기 혹부리 영감이세요?
너 해줘? <laughs> 상처받는 게 해줘? <laughs> 내가 너 놀리면 감, 감당 안 될 텐데.
아, 혹부리 영감이세요? 여, 여기 노래 주머니예요? 콧물 주머니? 쪼리.